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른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여러분 위에 하나님의 충만한 축복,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늘 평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열심히 살았는데도 예상치 못한 역경과 방해를 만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에스라서 육 장의 말씀은 바로 그 역경과 방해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섭리가 어떻게 확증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본문 앞서서 에스라서 오 장으로 가보면 에스라서 오 장에서는 어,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시작한 유다 백성들이 큰 어려움을 처하게 되었습니다. 유브라데강 서쪽 총독이었던 닷드내와 그 일행이 다리오 왕에게 정식으로 고발장을 보낸 것입니다. 누가 너희에게 이 성전을 건축하게 허락한 것이냐, 이렇게 고발장을 낸 것이죠. 이 고발은 성전 건축을 막으려는 아주 악의적인 방해였습니다. 성전 건축의 역사가 한순간에 멈추고 좌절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역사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방해와 악한 의도를 당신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고난과 역경 속에서 오히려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면서 오늘 이 새벽에 이 진리를 굳게 붙잡고 우리의 삶을 다시 점검해 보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전 건축을 막으려던 이 닷드내의 고발장이 다리오 왕에게 도착했을 때 왕은 어떻게 반응하게 됩니까? 인간적인 시작, 시각에서는 잠시 공사를 중단하고 기록을 찾아보게 해라 라고 명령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왕은 고레스 왕의 칙령을, 칙령 기록을 찾도록 명령합니다. 결국 그 칙령이 메대 지방의 악메다 궁성 문서 창고에서 기적적으로 발견되는데요. 이 칙령에는 예루살렘 성전의 허가, 성전의 크기, 그리고 가장 놀라운 사실인 그 경비를 다 왕실에서 내리라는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십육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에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수많은 문서 창고 속에 묻혀 있었던 기록물입니다.
칙령을 찾으려는 유다 백성들의 노력으로 발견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적들의 고발 때문에 왕의 명령으로 강제적으로 발굴, 발굴된 칙령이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실한 섭리입니다. 대적들은 건축을 막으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 악한 행동을 통해서 성전 건축의 가장 확실하고 합법적인 근거를 세상에 드러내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의 삶에도 이해할 수 없는 억울한 고난, 예기치 못한 방해가 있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 앞에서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역경까지도 당신의 신실한 약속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 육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인데요. 고레스의 칙령을 확인한 다리오 왕은 이제 새로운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그 내용은 유다 백성들에게는 가뭄, 가뭄의, 아, 가, 가뭄의 단비와도 같은, 아니 폭풍과도 같은 은혜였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왕은 총독이었던, 어, 서쪽 총독이었던 닷드내와 그 동료들에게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고 분명히 명령합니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은 더욱 놀랍, 놀랍습니다. 성전 건축 경비를 유브라데스 강 건너편에서 거둔 왕의 재산, 즉 세금 중에서 끊임없이 주어서 멈추지 않도록 하게 하라. 매일 드려야 할 제물, 뭐 숫송아지, 숫양, 어린 양, 밀, 소금, 포도주, 기름까지도 예루살렘의 제사장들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라고 명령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건축 허가의 내용이 아닙니다. 성전 건축을 막으려던 대적들이 이제 그 저-, 건축을 위해 재정을 공급해야 되는 후원자가 된 것입니다. 가장 확실하게 성전 공사를 방해할 수 있었던 세상의 권력이 이제 하나님의 일에 가장 확실한 협력자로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만유의 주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로 귀환한 이 힘없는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셨고 가장, 아, 가장 강한 이방 왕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당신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역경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과 같을 때 하나님은 그 역경 자체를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지원의 통로로 바꾸어 주십니다. 여러분, 미국의 역대 가장 위대한 교육가 중에 한 명으로 꼽히는 헬렌 켈러라는 인물을 모두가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녀는 시각과 청각을 모두 잃은 엄청난 역경 속에 살아간 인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삶, 삶은 삶을 절망적이다라고 평가했지만 그녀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문이 하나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닫힌 문만 너무 오랫동안 바라보느라 우리에게 열린 다른 문을 보지 못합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헬렌 켈러의 역경은 그녀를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에 한 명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닫힌 문 앞에서 탄식할 때에 이미 더 큰 은혜의 문을 준비해 두시고 열어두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은혜를 체험하게 하려 하시는 것이죠. 이 새벽에 어떤 문제에 직면해 계시든지 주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마지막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인데요. 다리오 왕은 자신의 조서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통해 분명히 못 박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명령을 변조하면 엄중한 벌을 내릴 것이며 심지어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시노라고 선포합니다. 이방 왕의 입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는 것이죠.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리오 왕은 하나님의 성전을 회파하는 것이, 것이 곧 하나님 자신과의 싸움이, 싸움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인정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왕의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이방 왕의 조서 속에서 선포된 것입니다. 이 놀라운 확증을 받은 유다 백성들이 취해야 할 자세는 무엇일까요? 바로 멈추지 않는 순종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유다 백성들이 성전 건축이라는 하나님의 일을 포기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모든 경비와 재물을 풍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직장, 가정 혹은 봉사하는 교회의 모든 일은 모두 하나님의 일입니다. 역경 때문에 좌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방해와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를 확증하는 도구로 쓰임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길을 여시고 모든 필요를 공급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는 오직 주어진 사명에 헌신하고 신속히 행하는 순종의 자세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스라 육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고발과 방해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결코 멈출 수 없습니다. 오히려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주권적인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다리오 왕의 조서의 마지막 명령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끝에 신속히 행할지니라고 마무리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성전을 건축하고 예배의 제단을 쌓을 모든 환경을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주님께서 신실하게 역사하고 계심을 믿고 주저하지 말고 멈추지 말고 믿음의 순종을 신속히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새벽에 역경을 넘어서 확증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